미륵사. 무왕, 무백한 익룡 미 미륵사. 진흥왕에게 죽은 왕. 성왕, 진흙팩으로 죽음. 양직공도. 무령왕, 양직, 양직, 무령왕, 계백. 의자왕, 흰닭 계백. 이십이 담로. 무령왕, 담담담담 이십이 개의 담, 이십이 담로. 사비. 성왕, 성왕이 사비를 들여 사비천도. 김유신. 의자왕, 신발신 김유신. 관산성 전투에서 죽은 왕. 성왕, 관상이 안 좋아짐. 내 사비. 성왕, 황상벌 전투. 의자왕, 황산, 서동요. 무왕,
무패한 익룡 미 선화공주 익룡.
오부오방. 성왕, 오부오방, 익산. 무왕, 무백한 익룡미 무팩, 무왕. 남부여. 성왕, 부여는 사비, 부여는 사비. 사마왕. 무령왕, 사마귀, 사마왕. 벽돌무덤. 무령왕, 담담담담 이십이 개의 담, 벽돌무덤, 이십이 부. 성왕, 이십이 개의 담은 무령왕, 성왕은 이십이 부. 대야성. 의자왕, 황산대야, 대야성, 부여로 천도한 왕. 성왕, 성왕이 사비를 들여 사비천도, 사비는 부여.
남조와 교류한 백제왕. 무령왕.
무려 남자왕, 남자, 남조.